그러면 그 다음에 봅시다. 우리나라의 김대중 서사가 있죠. 서사가 있습니다. 노무현 서사가 있죠. 그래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겁니다. 문재인 서사가 없어요. 왜? 만들어낸 결론이 없거든요. 기승까지 가다가 전결이 없어요. 서론 본론은 비슷하게 가다가 결론을 못 냅니다. 아무것도 이룩한 게 없어요. 그냥 잘했다고 그러는데 안보도 잘하고 뭐 경제도 잘했다고 그러는데 잘했죠. 당연히 잘했을 겁니다. 그것은 당연한 거고요. 그 직무는 그거 하라고 맡겨진 거니까 국민민복으로 해서 당연히 했어야 할 일을 한 거예요. 거기에선 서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문재인에게 호소하는 호소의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주려고 해요. 이거는 제가 쓴 게 아니고요. 이분이 학부에서는 물리학을 전공하시고 미국에 유학 가서 정치학을 공부하고 정치학의 박사 학위를 받고 돌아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DJ 정부에서 상황 분석, 그 정치 쪽의 상황 분석실에서 일하시면서 DJ에게 그 보고서를 올렸던 그런 분이에요. 저는 이 얘기를 읽고 너무나 좋아서 이걸 여러분한테 소개하는데 이 내용이 많으니까 앞부분도 다 좋은 말이에요. 앞부분도 우리 현재가 어떻게 돼 있냐 이걸 쭉 설명하시면서 뒷부분에 가서 이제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제안을 하시는 그 부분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주옥 같은 얘기들입니다. 꼭 여러분들도 이걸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이 얘기를 듣고 그리고 여기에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2024년 내년 총선은 중간선거로 구조적으로 여당이 불리한 선거입니다. 왜냐하면 중간 심판 선거가 될 거니까요. 집권 후 국정 운영을 평가받는 회고적 투표가 이루어지는 선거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은 바뀌지 않을 것이므로 그에 대한 비토층은 거의 지금 수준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국힘당은 윤석열에게 철저히 종속되어 움직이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성과를 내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내년 총선은 민주당이 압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선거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이 지금처럼 당내 투쟁을 지속하면서 뻔뻔하고 볼썽사나운 모습을 떨쳐내지 못하면 민주당에 대한 혐오 정서가 현재보다 더 강해질 수 있고 그 결과 선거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태는 막아야 합니다.
친문 세력, 제가 이낙연, 윤석열 포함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친문 세력이 자신들의 지분을 달라고 떼를 쓰기 때문에 이런 당내 투쟁이 뻔뻔스럽고 볼썽사나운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윤석열 정권 출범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문재인 대통령은 퇴임 후 지금까지 보여준 행보와 다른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민주당의 활로를 여는 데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지금까지와 다른 행보를 해라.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민주당에 대한 혐오 정서를 가장 쉽게 소산시킬 수 있는 사람 또한 문재인입니다. 절대로 노무현처럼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노무현처럼 하라는 얘기, 노무현이 너무 실망과 좌절과 절망 속에서 말하자면 자기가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게 된 거 아니에요. 이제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절대로 노무현처럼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앞에 이제 그런 얘기를 쭉 다 쓰셨어요, 이분이. 나는 문재인을 인간적으로 인격자라고 보고 존경하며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문재인은 본인 스스로 잊힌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고 했지만 SNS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광역단체장 등 민주당 인사들의 접견을 마다치 않으며 몇 명 살지 않는 시골 마을과는 어울리지 않는 큰 책방을 운영할 계획이다. 고위직을 지낸 수하들마저 사의제라는 이름으로 집단적 활동 개시를 선언하는 기자회견까지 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문재인이 상황 노릇을 한다는 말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전직 대통령으로 살아계신 분은 단 한 분밖에 없으니까 상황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9.19 이 기념, 공동 기념 <laughs> 세레모니도 하고 지금 그러는 거 아닙니까? 민심은 고개 숙여 사과하는 기자회견을 기대하지만 국민이 목도한 기자회견은 측근 집단의 활동 개시 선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책방 오픈이나 사의제 활동은 문재인과 측근들 사이에 의견 교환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일련의 행보는 민주당에 대한 국민의 감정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기 어렵습니다. 과격하게 말하면 문재인은 한 번 말아먹은 것에 그치지 않고 말아먹은 사태를 수습하는 일에도 걸림돌이 되기 십상인 방향으로 행보하고 있다는 것을 정녕 모르는지 묻고 싶습니다. 나는 정치학 박사님의 내가 이름을 대면 여러분이 다 금방 아는 사람입니다. 알 수 있는 사람이에요. 박사님은 정치학자로서 가장 간명하고도 정확한 평가를 내렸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주 맞는 말이죠. 문재인은 한번 말아먹은 거예요. 이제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 말아먹은 사태를 수습하는 일에도 걸림돌이 되기 십상으로 지금 행동한다는 거예요. 좀 큰일이죠, 이게.
문재인에게 호소합니다. 지금 문재인이 해야 할 일은 문재인 정권을 지지했던 사람들을 향한 진솔한 사과이고, 문재인 대통령 측근들이 해야 할 일은 폐족 선언을 하고 조용히 물러나 자숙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노무현과 같이 했던 측근들이 폐족을 선언하고 정치에서 물러났죠. 그와 같은 사과와 자숙의 과정이 없다면 책방은 문재인 측근들을 위한 진지 구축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문재인이 권력욕이 강하지 않은 사람이니 본인을 위한 포석은 아닐 것으로 보지만 책방은 권력욕을 내려놓지 못한 측근 인사들에게 이용당하는 패착이 될 여지가 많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썼죠. 이분이 아주 성품이 진짜 부드러우신 분이에요. 내가 이제 이분이 정치학 박사이신 정치학 교수를 하신 이분이 문재인이라면 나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내용을 포함하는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문재인이라면 나는 이렇게 하겠다. 그런 내용을 썼습니다. 그거 그대로 옮깁니다. 첫째, 촛불혁명을 통해 출범한 정권에 부여한 막중한 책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저의 무능과 실패를 아픈 마음으로 자인합니다. 저를 지지했던 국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이 기자회견 이후에는 철저한 잊힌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따져보면 억울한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저를 도와 청와대, 정부 부처, 국회 등에서 책임 있는 고위직으로 일했던 분들도 향후 선출직이나 임명직에서 일하고자 나서는 경우가 없었으면 한다는 바람도 말씀드립니다. 사의제와 같은 단체 모임도 활동을 중지하면 좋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제 사죄의 진정성을 담는 길이고 우리를 지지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예의가 아닌가 합니다. 이런 수준의 고백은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 수준만큼이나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해야 할 고백이죠. 둘째, 앞으로 저를 찾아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동안 멀리 양산까지 찾아와 주시어 많은 위로를 받기도 했지만 저는 주어진 책무를 제대로 완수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런 저한테 따로 배우거나 도움받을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저 타산지석으로 멀리 두고 닮지 않도록 경계하는 모델로 효용이 있는 사람이니 앞으로는 양산을 방문하는 분이 안 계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 방문자를 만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런 수준의 겸허한 자세가 바로 지금까지 유지해왔던 문재인의 품격을 살리는 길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 <clears throat> 윤석열 정부에 부탁합니다. 이런저런 일로 저와 함께 일했던 분들을 기소하거나 구속하여 어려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는데 그러지 말기를 바랍니다. 내가 최고 책임자였으니 잘못된 일이 있다면 책임을 져도 내가 지는 게 맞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나부터 조사하고 법률을 어긴 일이 있다면 나부터 기소하십시오. 나를 도왔던 공직자들의 수사를 당장 멈추기 바랍니다. 이런 수준의 책임감이 곧 문재인의 품격을 살리는 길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자회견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이고요. 기자회견 또는 비슷한 형식을 통해 우리 위와 같은 내용을 포함하는 사과를 하면 국민의 마음도 녹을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야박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진솔하게 사과하는 모습에 틀림없이 마음을 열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측근들의 자숙을 분명히 당부한다면 민주당의 당내 헤게모니 투쟁도 깔끔하게 정리될 것이고, 민주당을 보는 국민, 특히 민주당 지지 성향의 냉담자들의 눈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런 사죄 행보를 통해 민주당과 민주세력이 국민과의 감정적 유대를 다시 만들어낸다면 민주당 지지도는 상승세를 탈 것이고, 연부역강한 훌륭한 인재들을 민주당으로 충원하는 일 또한 훨씬 수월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국힘당을 압도하는 좋은 결과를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연부격강이라는 말도 제가 처음 들었는데, 이게 젊고 나이가 젊고 아주 훌륭한 힘을 가진 젊은이들을 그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연부역강이라는 말은 아주 좋은 말이더군요. 정직한 진솔함, 진정성 등이 인간의 삶 속에서 영적 서사가 만들어집니다. 영적 서사는 그냥 거칠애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진솔함, 정직함, 진정성 이런 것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서사가 만들어지지 않죠. 서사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더 많은 젊은이들이 정치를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선거 결과가 좋게 나오면 무엇보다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가 민주당의 활로를 뚫었다는 평가를 따를 것이고, 문재인 대통령의 자발적인 고립생활도 내년 선거 이후 바로 풀릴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닌 여러 좋은 점들을 인정함에 인색하지 않을 것이고, 국가 원로로서 활동을 요구하고 지지하리라고 봅니다. 책방을 포함하여 원하는 일은 다 박수 받으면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측근들 가운데 향후 공직 진출의 기회를 다시 얻는 사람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이재명과 함께 손을 잡고 이재명의 길을 열어주기만 한다면 문재인과 함께 모든 시민들이 21세기의 남북대화와 9.19 공동선언을 만들어냈던 그 영웅적 서사의 주인공이 될 것으로 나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 한 편을 읽어드리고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라이너 마리아 릴케가 쓴 시인데요. 이 시는 부제입니다. 스위스에 기거할 때, 스위스에 머물 때 어떤 귀부인이 라이너 마리아 릴케를 아주 물심양면으로 도와줬습니다. 그 부인에게 바치는 제목 없는 시입니다. 그 전반부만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그대가 스스로 던진 공을 받아 잡는 동안은 모든 것이 그대의 솜씨요 그대의 노력의 대가이지만 영원한 공연자가 그대에게 그대의 중심으로 신이 만든 거대한 다리의 한 곡선을 따라 정확하고 민활한 스윙 동작으로 던진 공을 그대가 불시에 잡게 되는 경우 그때 공을 잡은 것은 그대가 아닌 세상의 능력이라고. 영원한 공연자가 신이죠. 그대에게 던진 공을 불시에 자기가 잡게 되는 행운을 가졌다면 그것은 그대의 것이 아니라 세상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내게 아니라는 거죠. 세상의 것이라는 겁니다. 사회에 환원해야 됩니다. 자기가 누리면 안 됩니다.